박주민은 야권에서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의 사면 필요성을 언급하자 사면은 국민 통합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대통령들의 비극을 이제는 끝내야 한다. 지지했던 사람들의 아픔을 놔둘 수 없어서라고 합니다. 이것이 무슨 개가 풀 뜯어먹는 무대포 무논리인가요? 사면을 하면 헌법과 법률의 원칙을 무시하는 것이라고 말인지 막걸리 같은 말장난을 합니다. 그렇다면 박주민이 얼마나 헌법을 존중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박주민은 한명숙의 뇌물수수 사건을 재조사해야 하며 검찰을 지목하면서 공수처 수사 대상이라고 협박합니다. 한명숙이 여동생의 전세금으로 사용한 수표 1억 원이 증거로 확인되었는데도 이렇게 억지를 부리고 있습니다. 내 편은 되고 내 편은 안 된다는 내로남불이 전형을 보여줍니다. 얼마나 어이가 없는지 같은 당의 판검사 출신들이 여당이 법치를 부정해서 뭘 어떻게 하자는 거냐고 합니다. 이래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를 공수처를 시행하는 나라가 거의 없고 많은 전문가들이 공수처를 반대하는 겁니다. 박주민은 정의연 압수수색에 대하여 문제를 복잡하게 만들 수 있다고 반대합니다. 이용수 할머니가 정신대인데 윤미향이 위안부로 조작해서 국민을 속이고 기부금을 착복해서 윤미향 개인의 재산을 증식한 사건입니다. 정의연의 비자금이 노무현 재단으로 흘러간 정황도 있습니다. 검은 그림자 어른거린다는 이해찬의 말에 진중권은 노무현 재단에서 곧 뭔가 터질 거라고 발언합니다. 말만 꺼내면 법을 내세우면서 헌법과 법률의 원칙을 무시하면 안 된다는 사람의 위선적이고 이중적인 작태입니다. 박주민의 아버지는 공무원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교장 선생님으로 퇴직했습니다. 퇴직하고 할머니가 공장을 하다 부도를 냈습니다. 보수적인 집안에서 엉뚱한 짓을 하는 것 보면 할머니를 닮은 것 같습니다. 가정교육은 실패한 것 같습니다. 박주민은 윤석열이 검찰총장이 지명되자 검찰개혁의 적임자라고 칭찬하더니 조국 사태가 터지자 갑자기 돌변해서 윤석열을 천하의 몹쓸 인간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조민의 논문이 취소된 것은 생명윤리위원회를 통과하지 못해서지 조민이 잘못한 게 없다고 쉴드 치기 시작합니다. 병리학회에서 조민이 기여한 게 없어 부적절한 저자라고 하자 아니라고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난리굿을 합니다. 우파와 내통한 윤석열의 모함이라고 조국 수호에 적극 나서며 호위무사를 자처합니다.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 없는 사람이 의원이 되고 변호사를 한다는 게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박주민은 군대에서 남자 군인들 간에 사랑하는 것을 처벌하는 법을 폐지하는데 적극 찬성합니다. 밤이면 밤마다 사랑이 싹 트는 내무반을 만들려고 합니다. 인민군과 교전 중에도 돌격보다는 사랑을 하게 하려 합니다. 한국군을 무기력화시키려는 시도가 여기저기서 일어나는데 한국군을 해체하고 적화시키려고 작정을 한 모양입니다. 박주민은 여성도 동등하게 국방의 의무를 져야 한다는 말에 듣도 보도 못한 궤변을 늘어놓습니다. 국방의 개념은 다양해서 꼭 군대를 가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를 지킨다는 기준으로는 여성도 다른 방면으로 국방의 의무를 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애도 안 낳아서 출산율도 낮고 남자들은 군대에서 뺑이 치는데 그 시간에 스타벅스 가서 커피 마시는 게 국방의 의무인가요? 그렇다고 취업에 불평등하다고 군가산점도 폐지하고 안 주면서 나라를 지켜주면 고맙다고 하기는커녕 젊은 남자들에게 나라가 뭘 해주었다고 이렇게 들들들 볶습니까? 박주민은 성주에서 사드 괴담송을 부르며 춤을 춥니다. 전자파에 사람이 튀겨진다고 선동합니다. 문재인이 사드 배치에 찬성하자 꿀먹은 벙어리처럼 조용합니다. 북한 핵미사일 막아보자고 배치하는 것인데 민족해방 주체사상에 쩔어 반미 선동하다가 모든 사안마다 그렇듯이 내로남불을 합니다. 우파가 하면 죽자 사자 반대하다가 문재인 한마디에 침묵합니다. 국익과 국민보다는 오로지 진영 논리로 오락가락합니다. 박주민은 세월호 의원으로 유명합니다. 세월호 유가족들을 선거에 이용해서 당선됩니다. 세월호의 기술적인 측면에 대해 하나도 모릅니다. 세월호 포렌식을 담당했던 김인성이 그럽니다. 세월호가 왜 침몰했는지 관심도 없고 알려고도 안 한답니다. 오로지 감성적으로 접근해서 유가족을 이용해 의원이나 해먹으려고 하는 사기꾼이라고 합니다. 정권이 바뀌고도 새롭게 밝혀진 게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단순한 해상교통사고를 진영 논리로 이용하고 질질 끌면서 유가족들 사이에서 불미스러운 사건만 발생합니다. 우파 정권이 들어서면 모두 수사해서 사기꾼들 모조리 잡아들여야 합니다.